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카일이고요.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삼월 이십팔일 목요일 오전 열 시 오십오 분입니다. 일단 각설하고 수익률부터 바로 공개할게요. 삼월 이십육일 화요일이죠. 십이 삼십오 퍼센트, 아더 십삼 퍼센트, 왁스 십이 퍼센트, 크로노스 칠 퍼센트, 시바이누 십이 퍼센트, 하이파이 십이 퍼센트까지. 자, 뿐만 아니라 삼월 이십칠일 밤에 비트코인 캐시 이십이 퍼센트, 자, 그리고 삼월 이십팔일 바로 오늘 세이 칠 퍼센트, 수이 사십 퍼센트까지. 당장 어제 오늘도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 기록하면서 단 삼 일 만에 백칠십 퍼센트 수익률 챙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정보방에만 무료로 들어오셨어도 충분히 같이 챙겨갈 수 있는 수익이었습니다. 소울트레이딩 정보방에서만 자, 이런 타점 및 대응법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라도 편하게 문의 주시면은 바로 입장 도와드릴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수익 챙겨갈 종목 바로 아이큐입니다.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고요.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오세요. 자, 우선 여러분들께서 한눈에 보기 쉽도록 추세선 미리 그어드렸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삼각형을 띠는 패턴을 바로 대칭형 삼각수렴이라고 합니다. 보시면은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지며 삼각형 형태가 띄게 되는 건데요. 여기서 삼각형의 끝부분, 요 수렴의 끝에서 이제 위나 아래로 정해진 방향에 큰 변동성을 보이는 것이 고유 특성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이큐 지금의 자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자, 우선은 아래쪽 추세선 먼저 보겠습니다. 자, 요쪽에 삼월 구일과 삼월 십일에 상당량의 매수 거래량이 쌓여 들어오면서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고 난 이후 이 하단부가 강력한 지지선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달 십칠일, 뭐 십구일, 뭐 이십삼일, 이십사일 등등 수차례 강력하게 지지를 해주는 모습 잘 보이실 거예요. 특히 양봉 캔들 보시면은 다 하나같이 긴 아래 꼬리를 달고 있죠. 그만큼 하방에서 지지를 받고 위쪽으로 반등을 시키려는 힘이 강력하다는 반증입니다. 그리고 캔들 아래쪽에 있는 모든 이평선들 또한 곱게 수렴되면서 정배열이 되어 있죠. 자, 캔들 아래쪽 거래량도요, 이 비트가 빠지는 이런 조정장에서 빠져나간 거래량이 거의 없이 이 삼각형의 중간 부분에서 계속 머물며 횡보를 해주었습니다. 자, 이렇게나 정확한 단서가 나와 있는 지금 자리 절대로 놓쳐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당장 또 하단 추세선 위치에 머물고 있고요. 지난 데이터들로 미루어 봐서는 지금 자리에서 굉장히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거의 수렴의 끝부분에 다다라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세가 나오면서 상단 추세선 테스트까지 해줄 경우 돌파까지 할 가능성 또한 매우 높고요. 그렇게 돼서 상단 추세선을 돌파하게 된다면은 과거 이십일 년도에 이 전고점 삼십오 원대까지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거의 주요 매물대는 이 아래쪽에 많이 머물러 있고요. 우선 단기적으로는 전고점 부근까지 바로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아까 말씀드린 과거 이십일 년도 이 삼십오 원대까지 단기적으로 폭발적인 상승 직접 잡을 수 있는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제가 영상에서 핵심적인 부분들만 말씀드리고 굳이 말씀을 안 드리는 이유는 정보방에서 더욱더 정확한 근거들과 대응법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 하나의 예외도 없이 전부 다 폭발적인 결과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절대 하락장이거나 상승장이라고 해서 아무 생각 없이 무작위로 종목을 매수하지 않습니다. 말씀드린 것과 같이 모든 종목들의 정확한 근거와 타점을 바탕으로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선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률을 물론 저뿐만 아니라 이 타점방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함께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소울트레이딩 정보방에서는 이런 급등 타점들을 정말 쉽게 대응법과 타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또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빠르게 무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가볍게 이런 타점들 진짜 상승이 나오는지 가볍게 구경부터 해보시고요. 오늘 아이큐 보신 분들 소액이라도 매수하시면은 꼭 정보방에서 매도 타점 받아가시면은 어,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아이큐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소울트레이딩 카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